한 사람을 통하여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을 통하여 많은 사람이 의인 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온땅의빛 성문교회 서정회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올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커다란 혁명, 대전쟁을 통해서 어떤 한 대제국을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늘 하나님의 나라를 씨앗, 작은 씨앗에 비유하셨어요. 그래서 그 씨앗이 심겨지면 썩어져 싹이 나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다. 늘 큰 빵에 아주 적은 누룩이 들어가는데 그 적은 누룩이 온 빵으로 퍼져나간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방식입니다. 보이지 않는 겨자씨 하나가 심어져서 자라나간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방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커다란 혁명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는 작은 씨앗에서 출발합니다. 대제국을 세우고 혁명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작은 씨앗, 그 씨앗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과 속에 씨앗이 몇 개인지는 셀 수 있지만 씨 속에 사과는 몇 개인지 셀 수 없어요. 어마어마하게 퍼져 나갈 수 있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기독교가 지금껏 성장해온 방식이고, 그것이 바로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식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 인생이 살아가야 할 방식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드디어 큰 풍랑을 만나서 그 배에 타고 있는 전원이 죽기 일보 직전의 상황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반드시 너를 살려주겠다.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이 많은 사람들을 다 내게 붙였으니 안심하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이야기를 정확히 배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달합니다. 여러분들 다 나에게 붙여주셨고 내가 가이사에 가기, 가야 하기 때문에 나는 죽지 않을 것이며 내가 죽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도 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안심하십시오. 배에 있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자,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읽고 오겠습니다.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으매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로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스무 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열다섯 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닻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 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버리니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이백칠십육 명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네, 오늘 이 풍랑이는 바다 속에서도 하나님은 사도 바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하죠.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여러분, 아무리 풍랑이 일어도 사도 바울의 사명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바울은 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도 바울을 살려주시고 사도 바울을 살려주시기 위해서 이 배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담대하게 말하죠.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교회가 부흥하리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이 축복되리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직장과 사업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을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병들을 고치시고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에요. 내가 가이사야의, 가이사랴, 어, 가이사에게, 어, 시저죠. 시저에게 가야 하기 때문에, 로마 황제에게 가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다 살아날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나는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다시스로 갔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했어요. 불순종한 그 한 사람 때문에 배가 파손이 나고 모든 사람들이 죽게 생겼어요. 요나 하나 때문에 사람들이 다 죽게 생겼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바울은 반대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바울은 바울이 가이사야의, 가이사에게 가야 하기 때문에 바울 한 명 때문에 모든 배가 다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한 명이 하나님의 신앙 앞에 바로 서면 여러분 한 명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살게 될 것이에요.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이 온땅의빛 성문교회가 많은 일들과 행정들과 사람들과 조직들과 행사들과 예배들이 있지만 서정회 목사를 세우시고 이 교회를 끌고 나가시는 하나님께서 제가 바로 서서 내가 말씀으로 기도로 성령 충만함으로 내가 바로 서야 이 붙여준 많은 사람들이 살 것이라는 절박한 마음으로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바로 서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이 속한 가정에 다른 남편이나 자녀나 뭐 다른 아내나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바로 선다면 우리 가정은 살아날 것입니다. 내가 바로 선다면 우리 회사는 살아날 것입니다. 내가 바로 선다면 우리 공동체는 살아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손에 붙여주신 여러분의 가정, 교회, 공동체, 회사, 이웃, 지역. 그래서 우리 교회는 다른 세상 무엇을 탓할 게 아니라, 아, 교회가 바로 서야 세상이 변하는구나. 내가 바로 서야 가정이 변하는구나. 오늘 바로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에는 이런 말씀이 나와요. 한 사람으로 한 사람이 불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담이 범죄하여 많은 사람에게 죄가 들어오고 죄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심으로 그분의 십자가와 그분의 순종을 통하여 많은 사람이 의인된 줄 믿습니다. 그분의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저와 여러분의 순종으로 많은 사람들이 의인될 줄 믿습니다. 사과 속의 씨는 셀 수 없지만 여러분 한 명이 변화되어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될 때 그 놀라운 열매들은 셀 수 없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여러분의 이웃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가르치고 여러분의 교회를 세워나갈 때 얼마나 많은 영향력이 세상 가운데 미치게 될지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저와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하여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께 붙잡혀 있는 한 사람을 찾으시는 주님. 오늘 한 사람이 바로 서서 온 배의 사람들을 다 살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 십자가의 희생하심으로 온 인류를 살려내신 것처럼 주님의 희생으로 살아난 우리가 또다시 하나의 밀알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심겨질 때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열매 맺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정의 열매가 풍성하고 가정의 가정, 자손의 자손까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흘러가며 우리의 직장 가운데, 우리의 지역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나 한 사람을 통하여 주님이 행하시고 역사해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날 위해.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한 번 더 날 위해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
오 주여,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한 번 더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
오 주여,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내 눈을 열어주소서.
내 눈을 열어주소서. 주의 참된 가치 보도록 내 앞에 계신 주님과 비할 것은 없습니다.
내 손에 남은 것 없이
것 없이
아낌없이
없이 다 드립니다.
주님 한
주님 한 분만을 위하여
한 방울도
한 방울도 남김없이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주님께.
한 번 더 주여 존귀와 영광을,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주님께.
할렐루야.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모든 존귀와 영광과 부와 지혜와 감사와 능력과 힘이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주여, 존귀와 모든 영광이 주님의 것입니다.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주님께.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주님께라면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우리의 삶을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 모든 존귀와 영광과 능력과 힘이 여호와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